맨시티도 뭐 별거 없고요.
영입 안 해요?
영입 끝났습니다.
방출해야지.
여기 진짜 끝났어.
방출 끝났어요. 방출 다 했어요.
여기 다 했어.
방출
방출도 다
여기는
끝났네.
했고, 예, 다 했고, 스털링 보내,
제주스 보내, 스털링 보내.
진첸코.
잘 보내, 진첸코 보냈고, 그 자리를 이제 진첸코 자리는 고메즈, 세리오 고메즈를 최근에 영입했죠.
음.
그쵸?
음.
예, 그 맨시티 팬 출신, 맨시티 실바 팬이었.
아, 그때 얘기했잖아요.
네, 그때 지난주에 얘기했던 고메스 영입했고, <clears throat> 제주스 빈자리는 이제 알바레즈라고 해서 이제
음, 음. 음.
아, 그 선수 올라오나요?
아게로 네, 뭐 왔어요, 왔어요. 임대 복귀했고 아게로랑 흡사하다고 평가받는.
아, 왔어요? 어. 네, 아르헨티나 리그에서 뛰다가.
그쵸, 임대 한번 보냈고.
되게 남미 쪽 scouting이 좋은가 보네.
그쵸, 뭐 제주스도 사실상 그 브라질 클럽에서
맨시, 맨시티가.
브라질에서 왔잖아.
바로 데리고 왔잖아요, 실제.
네.
아, 그러네. 바로 들고 왔구나.
에, 스털링 빈자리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았는데 윙어를 영입한다 만다, 부카요 사카도 얘기했었고, 근데 결국에 로컬 출신의 콜 팔머를 쓰기로.
네.
로컬 출신의 콜 팔머.
결국, 결국 콜 팔머를 call up했군요.
네, 콜 팔머를, 팔팔한 콜 팔머를 콜했습니다.
<laughs> Call up했습니까? 아.
팔 파란. 폼이 좋네요.
콜, 네, 그렇죠.
어, 아, 오늘 폼이 좋다.
콜 팔머를 로컬 보이 출신입니다. 로컬 보이. 맨시티 유스 출신의.
아, 많이 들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맨시티가 이제 주전은 워낙 확보가 되기 때문에 옛날에는 백업도 비싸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백업은 로컬 쓰겠다.
네.
로컬도 많이 이제 숙성이 많이 돼서
그 옛날에 투자한 그게 결실이 맺, 맺는 거죠.
결실 이제 맺겠다 해서 그 워커 백업은 루이스 역시
예, 예, 맺는 거죠. 루이스? 다비드?
안경? <laughs> 할루이스?
아 그 백 미터
백 미터 구 초?
예.
미국에?
<laughs> 인간잖아.
아, 죄송합니다. 루이스안이 갑자기 생각나가.
아 어떤 루이스냐면 리코 루이스라는 선수를
리코 루이스.
아, 니코 루이스 귀엽네?
걔도 유스예요?
예, 유스 로컬 보이고 걔로 점 찍었다.
아.
페비.
아우, 이름이 귀엽네.
그 흡사로 그 보시면 사냐 닮았어요. 사냐.
바카리사나요?
아, 옛날 맨시티 레전드였던 사냐.
아.
<laughs> 시티 레전드였죠. 그 그쵸.
뭐, 바카리 사냐, 클리시.
이피엘, 이피엘 시작을 맨시티로 했잖아요.
그쵸?
비에이라 뭐 다.
비에이라, 콜로투레 많았죠. 맨시티에 있었던 이피엘 레전드들.
아, 그때 그만 줬기 때문에
어.
지금 보답해주잖아요.
이제 그 받아.
어.
아, 그치.
진첸코, 아르테타,
그러네.
아데바요르.
제주스 받은
관계 있으니까 이제 또 받아.
아데바요르.
아데바요르도 저희가 받아서 잘 썼기 때문에
어, 근데 나는 이게 강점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둘이 라이벌 관계가 없잖아요. 뭐 지역 연고에 따른.
둘이 거의 그 제휴구단이에요. 제휴구단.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아르테타도 갔다가 이제 다시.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제휴구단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그 약간 관계가 좋을 것 같아요.
원래 구단이 보면은 그렇게 거래 많이 하는 구단들이 있어요. 서로 관계가 좋아가지고.
맞아요. 근데 보세요. 근데 다른 팀들은 이렇게 빅식스 간에 관계가 좋은 팀이 없습니다.
없죠. 다 라이벌이잖아요.
어, 다 라이벌이죠.
그렇게 안 팔죠.
맨시티가 맨시티 아스날 거의 우호 구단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서.
그치, 그치.
안 팔죠.
근데 왜 이렇게 팔았지? 맨시티 아스날한테?
봐봐요. 맨유는 리버풀이랑 라이벌.
아, 원래 절대 안 하지.
여기도 라이벌. 아스날이랑도 개 같은 라이벌. 토트넘이랑은 사이 좋겠는데.
토트넘이요?
우리랑은 뭐 없잖아.
토트넘, 맨유는 토트넘한테 많이 받았죠.
아, 그러네?
베르바토프랑 캐릭 받아서 잘 썼죠.
어, 그러네.
그러네.
아, 그렇죠. 잘 봐요.
왜 우린 안 줘?
가져가요.
주겠지, 이제 뭔가.
이제 주겠죠.
가져오시.
아니, 가져가. 많아.
받을 애가 없죠.
맥과이어,
예.
맥과이어는 씨, 로메로랑
예.
로메로가 있는데.
악셀 튀앙제브,
아 진짜 악성이다, 악성.
뭐라고? <laughs> 악성 개그.
악성제고?
악성 개그.
악성 제거네, 진짜 악성 제거.
필 존스 이런 애들 있어요. 괜찮아요. 수미도 가능한 필 존스.
윙크스랑 바꾸자.
에? 바꿔 콜?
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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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즈,
해리와 해리.
콜이지.
루즈.
해리디지네요, 해리디.
해리 해리.
그 하나 이제 있었던 게 이제 베실바였죠, 베실바.
음.
베실바가 늘 나가고 싶다.
아니, 이제 결정, 결론 다 났잖아.
결론은 났죠.
못 가요.
베실바가 이제 늘 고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늘 약간 박지성처럼 쓸모 있었지만 늘 아, 내가 선발일까?를 늘 고민해서 본인도 이제 바르샤 가겠다.
음. 음.
그러니까 포르투갈 팬들은 항상 티비 켜면서 맨시티 티비 보면서 항상 기도하는.
그쵸, 그쵸. 오늘 베실바 선발이죠?
오늘 베실바 나오.
어, 아니다. 그릴리시 선발. 아, 씨.
아씨.
어, 오늘 베실바 선발이다 하는데 오십 분에 아, 그릴리시로 교체.
아, 오늘 자자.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늘 그랬던 베실바가 그래서 바르샤가 불렀죠.
<laughs>
와라.
네, 바르사 불렀죠.
어, 근데 이제 결국 바르샤도 이제 그 대, 대형 문제도 있고 그래서 했고 마지막에 생제르맹이 불렀대요, 베실바를.
살 수가 없다. 예. 실바를.
베실바가 근데 맨시티도 구백오십억을 주고 데리고 왔는데 나름 비싸게 바르샤도 막 육백억 주고 데리고 오겠다 하고 했는데 생제르맹도 칠백억인가 그랬대요.
음. 아.
베실바가 못했던 것도 아니고.
그쵸.
그 들어간 돈이.
그래서 이제 맨시티가 아, 자기들 구백억에 샀으니까 최소 천억은 넘게 줘야지 우리가 팔겠다 해서 파토났고, 베실바도 이제 저번에 얘기했지만은 늘 인터뷰 거부했던 그가 이제 다 아우리, 아우려 나니까 본인도 잔류하겠다.
음.
맨시티 팬 입장에서 좀 고깝죠. 왜냐면 그, 그전에는 인터뷰에 다 거부했어요.
나가려고 한 거니까.
아직 다. 근데 이제 다 나가리 되니까 저 맨시티 원래 종신이었는데요? 이러니까 이제
<laughs> 실바 종신.
그래도 있으면 좋잖아요.
아, 있으면 좋죠. 근데 좀 이게 좀 맨시티에서는 사실 그런 선수들이 없거든요.
<laughs>
그 나가겠다 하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그쵸, 이제 뭐
우승하는 팀인데 뭐 하려가.
약간 자존심이 상했다.
적절한 제의가 오면 언제든 팔 것 같아요, 펩도. 왜냐면 지-, 이번에도 뭐 천억 정도 주면 팔 생각이 있었으니까.
솔직히 바르샤가 질렀으면 팔았을 거야.
그쵸, 그쵸. 생제르맹도 뭐, 근데 썰이 생제르맹이 그러니까 어, 천억 넘게 줄게라고 했는데 펩이 생각했다, 아, 이거 너무 막판에 팔면 우리가 대체자를 못 구하니까 안 하겠다 해서 언젠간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치.
이번 뭐 겨울에 나갈 수도 있고.
맨시티 팬이 보기에 좀 영입했으면 좋겠다 하는 포지션이나 영입했으면 좋겠다 하는 선수 같은 건 뭐 없어요?
좀 많이 이탈이 있었잖아요.
저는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약간 불안하다 막 그런 포지션이라던가.
저는 사실 윙이 좀 불안하죠.
음.
왼쪽 오른쪽 둘 다?
지금이 오른쪽이 포든, 마레즈. 사실 오, 오른쪽 왼쪽 구분이 없어요. 이제 포든, 마레즈, 그릴리시가 그냥 다 양쪽 다 가능하기 때문에
다 왔다 갔다 뛰어서
음.
세 명을 돌려막기 쓰는데 뭐 에프엠엠은 아시지 않습니까?
한 명 더 있어야지.
두 명 있으면 두 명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이제 콜, 팔머로 한다고 해, 한 거거든요.
그치.
근데 지금 그릴리시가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베실바가 또 윙으로 나오고, 원래 이제 중앙이었던 친구가 이런 게 좀 불안해서 윙에 좀 준수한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죠.
네. 네.
근데 뭐 팀 정책이 콜, 팔머, 뭐 뭐야, 루, 무슨 루이스?
음.
아, 루이스. <laughs> 그런 애들 쓴다고 하니까.
아직 이름이 안 붙은 거야.
리코 루이스, 리코 루이스,
리코 루이스, 아,
<laughs>
어, 리코 루이스.
리코 루이스. 아, 리코 루이스는 잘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풀백이 좀 불안했는데 리코 루이스는 잘하더라고.
아, 아.
또 워커도 철강왕이고 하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좀 불안한 게 다들 한번 제가 뉴캐슬 전에 맨시티 멤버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백업 멤버 한번 아시는 분 있으면 손 들어주세요.
네. 네.
자, 디아즈 아시죠?
디아즈,
유격수 아시죠?
루이스 디아즈 알지?
아,
디아즈 잠깐.
루디, 아, 루디는 딴, 딴 애구나.
브라임 디아즈 아니야? 브라이
<laughs> 루디 아니구나.
걔 갔어요. 딴 데 갔어. 딴 데.
어, 어, 어.
그
루벤 디아즈, 후뱅 디아즈.
후벤
아,
호뱅 디아즈 갔어.
디아즈,
호뱅 디아즈.
후뱅 디아즈. 어.
호뱅 디아즈.
뭐 카메론 디아즈 뭐 이런 거. <laughs> 디아즈 하면 씨, 아,
네.
그리고 혹시 음베테 타투라는 분 아시나요?
누구요?
예?
타투요?
예?
음베테 타투라는 분 아시나요?
예?
은베트
디아즈요?
네.
타투요?
시술하시나요?
음베테 타투란 저도 모르겠어요.
아, 네.
그리고 루이즈는 제가 설명해서 아시죠.
예,
아, 네네.
고메즈 마르틴이라는 선수 아시죠?
모르지.
고메주 마르틴이요?
모르겠는데?
네, 저도 잘 약간 누, 누가 봐도 생성 선수 같은 느낌.
네.
합친 것 같은데 이름을. 어.
고위에 뭐 팔머, 뭐 오르테가 이런 선, 오르테가
아, 오르테간
오르테가는 알죠.
키퍼죠.
이번에 왔잖아.
예.
네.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맨시티였으면은 백업도 다 아는 선수들이었는데 이제는 전혀 듣도 보도 못한 유스 선수를 채워서
음.
네.
이게 어쨌든 팀 정책이 바뀌었긴 하지만 불안하죠. 이제 뭐 챔스를 노려야 되고 하는데.
어? 뉴캐슬 홈으로 더 잘 알겠는데?
그쵸.
우드,
롱스텝,
크리스 우드.
롱스태프, 머피, 리치, 프레이저, 라이언 프레이저 아시죠?
머피, 리치, 뭐 라셀레스, 두브라브카 아시죠?
다, 다, 다 우리가 다 어.
네. 뭐 라셀레스도 알고.
맨시티가 약간 새롭네.
세대 교체 중이다.
어, 약간
자생력을 키우는 유스를 한번 키워보겠다.
음.
근데 기대는 되게요.
또 다른 도전이네.
또 선수 이제 루이스, 리코 루이스, 콜 팔머.
예전에, 예전에 맨유가 딱 이랬는데.
아스날 따라하네.
아, 그쵸. 아스날이랑 비슷해요. 아스날 맨.
아, 톰, 톰 클레버리?
뭐 그런 애들 데려다가 우승하고 챔스 가고.
<laughs> 안데르손.
진짜 강팀으로 가려는, 이제 근본 있는 강팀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파비우 형제
그런 게 딱 보이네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하나 이제 마지막에 얘기하면 이럴 땐가 챔스도 못 들었는데 이럴 땐.
그러니까 뭔가 다 이루고 우린 다음 세대를 준비한다 하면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사실 맞아.
아니 진짜로 <clears throat> 진짜였으면 제주스, 스털링 다 놔뒀어야 돼. 놔두고 홀란드 추가를 쭉쭉 했었어.
그쵸. 그냥 놔뒀어야 됐죠.
하고 진짜 마지막 도전 챔스 딱.
어. 맞죠. 우승하고 가야죠.
근데 지금 맨시티 팬분들 입장에서는 챔스 또 못할 것 같다.
지금이 리빌딩 할 때인가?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해야 되는데 지금.
어.
그 매년 맨시티가 이래요. 이적 시장 때 야씨 뭐하냐, 왜 영입 안 하냐 하는데 마, 결국에는 야 우리 이렇게 유스 쓰고 하는데 이제 언제까지 녹음본 소리 들을 거냐, 분탕종자 나가라.
명분은 있어.
어 나가라 하는데 이제 여름 이적 시장 끝나요.
음.
겨울 다가오죠 하면은 누구 또 부상되고 챔스 아슬아슬하고 아 영입해야 된다 영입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는데 겨울 때 영입 없죠.
음.
그리고 아 망했다, 내년 여름 노리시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끝나죠.
결국,
근데 내, 근데 여름에 하나 큰 건 데려와 항상.
그렇죠. 늘 큰 건 데려오죠. 홀란드 그런 그릴리시 홀란드.
늘 큰 거 하나는 있어. 어, 어.
결국 퍼져서 결국 지죠.
그쵸. 챔스 때 막 못하고 하다 보 이피엘 우승도 마지막에 아슬아슬해지고.
네.
음.
근데 요거를 이번에는 유스로 떼어보겠다. 리코 루이스, 콜 팔머, 알바레즈, 뭐 유스는 아니지만 데리고 온.
니코. 알바레즈 뭐, 뭐 마르틴 루터. <laughs>
킹 펩을 믿고 가야죠 뭐.
그쵸. 그리고 또 뭐 한 명 있으니까 그 필립스, 칼빈 필립스.
캘빈 필립스.
칼빈 필립.
아, 어, 칼빈 필립스 있구나.
예, 그걸 좀
어.
있네.
있죠. 칼빈 필립스 있으니까. 아, 나오지도 않았죠 아직.
어.
여기까지입니다.
네.